무거운 물건 들기, 심지어 기침 재채기에서도 키가 줄어들고 후만이 증가하여 굴곡 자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성모병원 정형외과 최지욱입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은 환자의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키고 이환율 및 사망률을 높이는 주요 질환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질환은 단순한 뼈의 문제가 아니라 환자의 이동성, 독립적인 생활 능력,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와 직결됩니다. 척추 전문의의 관점에서 볼 때 골절 자체의 치료만큼이나 근본 원인인 골다공증을 관리하고 2차 골절을 예방하는 것이 장기적인 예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본 인터뷰는 골다공증성 압박골절에 대한 깊이 있는 임상적인 지견과 환자들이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관리 전략을 상세히 제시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낮은 에너지 외상, 예로 가벼운 넘어짐, 무거운 물건 들기, 심지어 기침 재채기에서도 척추체 해면골이 압궤 또는 쐐기 변형을 일으키는 취약성 골절입니다. 일반 골절이 주로 정상 골질의 뼈의 고에너지 외상으로 발생하는 데 비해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골량이 감소하고 골질이 손상되고 미소구조가 약화된 상태에서 작은 힘에도 발생하고 압박 또는 쐐기 변형이 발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많은 경우 다발성 연속성으로 생기며 키가 줄어들고 후만이 증가하여 굴곡 자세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진단은 엑스레이와 MRI, 필요시에 CT로 확인이 이루어집니다. 핵심 위험 요인은 골다공증 자체입니다. 연령 관점에서 보면 나이가 들수록 골 생성보다는 골 흡수가 우세해지면서 골절 위험이 급증하고, 호르몬 입장에서 보면 폐경 후의 여성에서 에스트로겐 감소로 위험이 특히 높아집니다. 남성도 저테스토스테론, 스테로이드 사용 등 2차성 요인이 있으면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생활습관 약물 관점에서 보면 흡연, 과음 또는 단백질, 칼슘, 비타민 D 부족이나 진정제, 향정신성 약물, 스테로이드 장기 사용 등이 위험을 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 척추골절 병력은 재골절의 가장 강력한 예측인자입니다. 전형적으로 갑작스러운 국소 등 허리 통증이 나타나고 서 있거나 걷기에서 악화되거나 누우면 호전되는 패턴이 흔합니다. 반복되면 키가 감소하거나 흉추가 구부정하게 변하는 후만 자세, 체간 균형 변화가 동반될 수 있습니다. 진찰 시 해당 분절을 누르면 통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통증 조절과 골다공증 자체 관리라는 두 축을 동시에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대부분은 보존적 치료로 시작합니다. 침상 안정, 보조기 착용, 적절한 진통제를 사용해서 조기 보행과 재활을 유도합니다. 다만 고령 환자에서 진통제 부작용이 크므로 세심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골다공증 약제는 필수입니다. 칼슘과 비타민 D 보충은 기본이고 골흡수 억제제나 골형성 촉진제를 병행해 재골절을 예방해야 합니다. 통증이 조절되지 않거나 기능 회복이 늦을 때에는 경피적 추체 성형술이나 풍선 후만 성형술 같은 시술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골시멘트 주입으로 빠른 통증 완화 안정성을 얻지만 모든 환자에게 권장되는 것은 아니며 신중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예방의 핵심은 뼈를 지키는 것과 낙상을 막는 것입니다. 중년층은 최대 골량을 유지하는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체중 부하 운동, 금연, 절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기본입니다. 노년층은 근력과 균형을 유지해 낙상을 예방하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비타민 D와 단백질 섭취, 코어 근육 강화 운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집에서도 실천할 수 있는데요. 밝은 조명 유지, 미끄러운 러그 제거, 화장실 손잡이 설치 같은 단순한 환경 개선만으로도 골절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는 장기전, 하지만 생활습관과 환경 개선은 즉각적인 예방 효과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단순히 골절 치료를 넘어 AI 기반 골절 위험 예측, 이중작용제나 항체 치료제 같은 신약 개발, 낙상 예방 스마트 기기 활용 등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결국 골절 이후 치료가 아니라 골절을 미리 막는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척추골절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